해 주십사 하는 그런 말씀을 우선 드립니다. 오늘 날씨도 덥지도 않고 또 이 햇볕도 별로 나지 않고 아주 어상천 면민들 1년 동안 고생하셨다는 그런 걸 하늘도 알고 아주 좋은 날씨를 선택해서 이 한마당 축제를 하게 된 것을 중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. 오늘 이 행사를 위해서 우리 면장님, 또 체육회 부회장님, 또 이장협의회 회장님, 새마을 회장님을 비롯해서 부녀회장님 모든 분들이 마음을 합해서 오늘 이런 좋은 자리를 만들어 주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존경의 말씀을 드립니다. 우리 농촌은 참 정말 세월이 갈수록 살기가 어려워져 가고 있습니다. 마땅한 작목이 없어서 농사를 질래 아주 가격을 못 받고 이것이 아니고 안정적인 가격을 받는 그런 농사를 지을 수 있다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. 그것이 제가 이제 임기가 2년 남았는데 2년 남은 동안에 그것은 하나 확실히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. 존경하는 어상천 면민 여러분, 우리 선출직 공무원들은 여러분들을 잘 모시고 우리 단양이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살맛 나는 곳으로 고장으로 만들겠습니다. 여러분 힘들고 어렵겠지만 힘을 보태주시면은 틀림없이 오늘보다가는 내일이 살기 좋은 세월이 올 것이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. 아무쪼록 여러분들은 오늘 일상생활을 다 놓으시고 소주 한 잔 드시면서 피로를 회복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건강하십시오. 안녕히 계십시오.